자, 활용 일 번 연습문제 십오 번은 이것을 만족시키는 음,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존재함을 존재하는 함수인 걸 구하라고 했는데, 이게 지금 어, 구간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일까지의 평균 변화율과 똑같은 순간 변화율 값 변화율 값이 구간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존재한다. 즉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것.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거를 찾으시오, 이거 문제인데, 자, 구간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야 지금. 그럼 기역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에프엑스를 보면 지금 x 절대값 x인데 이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나오니까 x제곱이고 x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제곱이야. 그래프 모양을 대충 그려보면 요거는 요렇게 있으면 영보다 클 때는 이 꼭지점이 원점이면서 아래 볼록인 요런 그래프가 될 것이고, 영보다 작을 때는 꼭지점 원점에서 위로 볼록인 요런 그래프가 되기 때문에, 자, 마이너스 일과 일이 있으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과 일, 일이 될 것이고, 그래서 이렇게 이게 여기가 평균 변화율, 이거랑 똑같은 순간 변화율 값은 여기 존재하지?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도 존재, 여기도. 그래서 기역은 맞다고 할 수가 있고, 자, 니은을 보면 니은은 자, 에프엑스가 루트 x 플러스 이의 제곱인데 루트 제곱은 절대값하고 똑같아. 자, 그럼 여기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나오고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는데, 이 그래프를 그리면 마이너스 이가 기준이야. 마이너스 이가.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클 때는 요 그래프는 둘 다 일 차 함수인데 마이너스 이 대번 원점을 지나 여기 영을 지나면서 기울기 양수인 요런 그래프가 될 것이고, 음수일 때는 요렇게 꺾이는 요런 그래프가 된다 이거지. 근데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 똑같은 직선이야. 그래서 상관없다 이거지. 무조건 전부 다 전부 다 만족하는 거야. 때는 그래서 상, 꺾인 점이 걸쳐 있었으면 안 돼. 하지만 꺾인 점이 피해갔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. 그 다음 디귿 같은 경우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절대값 x인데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나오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고 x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다. 여기는 마이너스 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x로 묶으면 x 플러스 이가 돼. 그래서 그림을 보면 영하고 일과 이가 있으면 첫 번째 건 영과 이 위로 볼록이면서 그러니까 요렇게 그린다 이거지. 이렇게. 그러면 영과 마이너스 이 음수 쪽이니까 요렇게 그린다. 근데 지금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야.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이게 평균 변화율인데 이 사이에서 같은 값이 없어. 꺾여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디귿 안 되고 답은 기역 니은만 답이다.